자, 이십일 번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네모 안에 보시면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 줄여서 외심이죠. 삼각형의 외심이 선분 위에 있대요. 이러면 우리가 어떤 삼각형인 걸 알 수 있습니까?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고, 그래서 삼각형을 그려 넣으실 때 직각삼각형을 그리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뭐 그려보면 요렇게 그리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요렇게 직각 느낌으로다가 요렇게 피큐를 잡으셔서 삼각형을 만드시면 돼요. 그런데 우리 문제를 좀 쉽게 풀려면 그 중에서도 가장 쉬운 직각삼각형을 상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P가 여기 Y축 위에 있을 때 직각이 되려면 Q는 요렇게 X축 위에 있겠죠? 해서 여기 Q가 있고 여기 P가 있고 요렇게 생긴 직각삼각형이 제 눈에는 제일 쉬워 보여요. 자, 이 녀석으로 그림을 좀 볼게요. 자, 문제에서 원 두 개가 서로 원점 대칭이라 그랬어요. 이걸 괜히 준 건 아닐 텐데 이게 원점 대칭이면 여기의 길이와 여기의 길이가 동일해지겠죠? 그럼 제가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서 삼각형을 만드셨을 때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라는 사실을 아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노란색 삼각형은 지금 씨 원 안에 내접하죠? 이게 내접해서 어 여기가 직각이 되려면 여기 요 길이가 지름이라는 것까지 아실 수가 있고요. 그 지름 길이가 육이다라고 네모 안에서 알려준 상황입니다. 여기 피큐 길이가 육이니까 여기도 육이겠죠. 그러면 당연히 반지름은 삼이 될 거고, 자, 이 원의 중심 좌표를 A, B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죠? 여기 반지름이 삼이 되는 상황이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구가 되겠네요. 여기까지 아실 수가 있겠죠? 이때 씨투의 원의 중심을 그려보시면 한 요쯤 있을 것 같은데 얘 원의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겠죠? 원점 대칭했으니까. 그리고 여기서도 그림을 좀 생각해 봅시다. 음, 여기랑 여기가 다 반지름으로 동일할 테니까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얘를 반으로 한번 잘라보시면 여기 길이랑 여기가 동일할 거예요. 여기가 A이기 때문에 여기도 A고요. 그래서 현재 Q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에이, 영이다 정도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네모박스 밑에 있는 얘기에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점 B가 제 그림에서는 Q랑 일치하거든요. 그럼 Q에서 요렇게 접선을 그리셨을 때 요 주황색 접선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계산해 볼 건데 일단 씨투 원의 방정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중심좌표 이용해서 이렇게 적어주시고 반지름 아까 삼이었죠? 그죠? 씨 원이랑 합동이니까 얘도 반지름 삼이죠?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이때 이 원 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공식을 외워요. 특히 중심좌표가 원점이 아닐 때는 다음과 같이 하시면 됩니다. x 플러스 a의 제곱이라는 게 x 플러스 a가 두 번 곱해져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y 플러스 b도 두 번 곱해져 있는 거고요. 이게 구인데요. 이 두 번 중에서 한 번에다가만 접점좌표를 대입해 주시면 돼요. 여기 x에다가 마이너스 이에이 영 집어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여기는 영으로 바뀌겠죠? 식 마저 적어볼게요. 아, 영이란다. 죄송합니다. 영이 아니라 b가 되겠죠? 여기는 b가 될 거고 여기는 y 플러스 b는 구 이렇게 될 겁니다. 이때 이 직선의 기울기를 계산해 보시면 기울기는 뭐가 되나요? b분의 a가 기울기가 되고요. 그게 문제에서 이분의 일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정리하시면 b는 이에이가 되는 거고 이걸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연립해서 계산을 해보시면 오에이 제곱은 구가 되겠죠? 그럼 a제곱이 오분의 구가 되니까 a는 루트 오분의 삼 이렇게 될 겁니다. a가 일 사분면에 있으니까 a는 양수일 거예요. 그리고 그때 b는 루트 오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저희 거의 다 왔어요. 자, 이 원의 중심에서 요 주황색 직선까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끝나는데 주황색 직선식 한번 볼게요. 얘긴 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A랑 B 숫자 넣으면 계산이 너무 더러우니까 우리 그냥 새로 구해보죠. 자, 기울기 이분의 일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리고 요 점을 지납니다. 근데 요 점 좌표가 마이너스 루트 오분의 육이죠. 그래서 식은 x 플러스 루트 오분의 육 이렇게 식을 적으실 수 있어요. 분수 좀 없애려고 양변에 이 한번 곱해보시면요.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루트 오분의 육은 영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점이랑 요 직선이랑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고 끝낼게요. x 앞에 계수, y 앞에 계수 제곱해서 더하면 루트 오고요. 여기 식에다가 얘랑 얘 대입해서 절대값을 씌워줍니다. 그럼 루트 오분의 삼이 나와서 계산하시면 오분의 삼 이렇게 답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